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경호입니다. 오 년, 십 년 만에 만난 친구인데 이상하게 저 친구는 오 년 전이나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로 차이가 없는 친구가 있고요. 몇 년 만에 만났는데 어떤 친구는 야, 너 완전 아저씨 다 됐다. 넌 완전 아줌마 다 됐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타고 태어난 것도 있겠지만요. 아마 무언가 분명히 관리를 한다는 거죠. 음식이 됐건 운동이 됐건 얼굴에 뭘 바르던 아니면 의학적인 무언가 <laughs> 도움을 받건 말이죠. 생체 시계의 초침의 속도는 다 다르다는 겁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이요. 팔만 육천사백 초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째깍 째깍 흘러갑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 만나면 그냥 그 사람의 나이처럼 보여요. 어떤 사람의 생체 시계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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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갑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 보면 이 친구 곳에 팍 늙었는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어떤 친구의 시계는 째깍 째깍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몇 년 있다 보더라도 얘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별로 변한 게 없네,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에 대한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무언가? 그게 바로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그런 호르몬과 더불어서 음식과 운동까지 병행해 준다면 더 건강하고 젊게 살 수 있겠죠. 우리가 건강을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시간을 거꾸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지금 말씀드린 그 생체 시계의 초침을 최대한 늦추는 것, 그렇게 건강하게 오래도록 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갱년기 그러면 여성들에게만 있는 줄 아시지만 사실은 남성에게도 갱년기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andropause. Andro는 뭐냐면은요, 이를테면 호르몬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포즈는 말 그대로 일시정지. 이걸 풀어서 얘기해보면 호르몬 일시정지? 이런 의미가 되는 걸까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는요, 이 남성의 갱년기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는 시기. 여러분들이 아마 그 시기가 됐을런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부터 철저한 관리를 해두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남성 호르몬이 뭐냐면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테스토스테론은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삼 대 영양소의 핵심 대사입니다. 삼 대 영양소가 뭐죠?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죠. 그러니까 이 호르몬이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체지방과 근육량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 먹어가면서 나는 옛날하고 운동도 똑같이 하고 생활도 똑같이 하는데 배는 왜 이렇게 두꺼워지지? 왜 굵어지지? 체지방 측정하면 왜 점점 늘어나지? 예.
바로 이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체지방과 콜레스테롤의 증가로 인해서 비만, 고지혈, 고혈압, 심장 이상 등등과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남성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남자들이 흔한 말로 이 남성 갱년기에 대한 인지를 잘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그래프를 보시면 여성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이죠. 여성 에스트로겐은 사십 대 중후반부터 급격하게 내려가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준비하는 거예요. 아, 이제 생리가 끝나는구나, 여성 갱년기구나 라는 걸 미리미리 대비하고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충격파가 좀 덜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남자들은 그래프를 보시면 테스토스테론이 꾸준히 감소합니다. 조금씩 티 안 나게. 그러니까 난 괜찮아, 난 아직 젊어, 마음만 젊은 거죠. 실제로 우리 몸은 점점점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성보다 남성 갱년기가 더 위험하다라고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신 분 계실 거예요. 아니야, 적어도 난 아니야. 내가 운동 얼-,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내가 등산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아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몇 가지 질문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부터 열 가지 항목을 말씀드리는데 세 가지 이상이 나한테 해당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남성 호르몬 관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중년 관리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성욕 감퇴가 있습니까? 조금 민감한 거지만 여러분 스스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두 번째, 옛날보다 기력이 없습니까? 세 번째, 체력이나 지구력 감퇴가 있습니까? 저는 확실히 있습니다. 네 번째, 키가 줄었습니까? 키가 줄었습니다. 아마 스무 살 무렵에는 팔십일 점 얼마였던 걸로 기억이 하는데 저 지금 일 미터 팔십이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줄었어요. 다섯 번째, 삶의 즐거움이 줄었다고 느낀 적은 없습니까? 여섯 번째, 울적하거나 괜히 짜증이 좀 많이 납니까? 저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일곱 번째, 발기가 예전보다 덜 강합니까? 아마 끄덕끄덕거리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여덟 번째, 운동 능력이 최근 떨어진 것을 느낀 적은 없습니까? 전 확실히 느낍니다. 아홉 번째, 저녁 식사 후 바로 잠에 빠져들지는 않습니까? 저 그래요. 소파에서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열 번째, 일의 수행 능력이 최근 떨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항목에 세 가지 이상 yes라는 대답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관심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애드올에서 이번에 힘찬 인생을 위한 남성을 위한 제품이죠. 바로 힘찬 남자를 준비했습니다. 하루에 한 캡슐, 한 알만 물과 함께 드시면 여러분들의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맛을 위해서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믿을 수 있는 원료인가 하는 겁니다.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인정을 받았고요. 특허청에서 남성의 갱년기 건강 개선과 기능성 복합 조형물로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읽어드릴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남성 호르몬 증가, 지구력 및 근력 증가, 체지방 및 혈중 지질 감소, 정자수 및 정자 운동성 증가를 통해서 남성 갱년기 증상인 무기력증과 활력 저하, 근력 저하, 체지방량 증가, 피로감 및 스트레스 증가를 개선하고 예방 및 치료하는 호로파 또는 호로파를 함유한 복합 조성물이라고 되어 있어요. 바로 이 호로파 관련된 물질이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인정받은 원료가 채택이 됐다는 거죠. 이 원료를 가지고요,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있죠. 그곳에서 중년 남성 팔십팔 명을 대상으로 인체 시험까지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다 꼼꼼히 보실 필요는 없어요. 결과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먹으면 이라고 하니까 제일 궁금하시죠? 결과, 남성 갱년기 증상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확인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제가 그래프로 보여드릴게요. 역시 자세한, 뭐 영어도 많고 이래서 그 의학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좀 복잡할 수 있는데요. 딱 이것만 눈여겨보세요. 남성 갱년기 증상에 관련된 설문, 실선을 보시면 아래로 내려갔죠. 이 원료를 드시지 않은 분들은 그냥 유지가 됐는데 내려갔어요. 이 결과는 뭐냐면 남성 갱년기 현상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임상실험 결과. 두 번째, 제가 계속 말씀드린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에 관련된 겁니다. 실선 보시라 그랬죠? 테스토스테론이 올라갔죠. 대조군은 내려갔죠. 또 프리 테스토스테론은 실선 올라갔죠. 대조군은 내려갔죠. 그래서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증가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남성 호르몬 활성화인 프리테스토스테론도 그 양이 증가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스트레스 자각척도, 아, 나 요즘 짜증나. 뭐 아까 그런 항목이 있었죠. 아, 나 요즘 열받아. 뭐에 이렇게 확 올라오시는 분들 있죠. 여성들만 갱년기에 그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그 스트레스 자각 척도 테스트를 보면 실선 보세요. 어떻게 됐죠? 내려왔어요. 그래서 결과는 개선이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스트레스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수치를 보실 수 있어요. 또 이 그래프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시면, 남자끼리만 얘기합시다. <laughs> 국제 발기기능지수에 관련된 설문을 했어요. 중년의 남성 팔십팔 명을 대상으로 임상실험한 결과입니다. 실선을 보시면 올라갔어요. 즉 결과는 남성 발기기능에 관련된 현상이 개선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릴게요. 그래도 다 아실 겁니다. 나 예전 같지 않아. 마음도 몸도 하신 분들 아마 이 수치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기에 아주 중요한 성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옥타코사놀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어떻게 개발이 됐는가 하니 아주 재밌어요.
철새 아시죠? 막 대륙을 넘나들잖아요. 아, 쟤네들은 어떻게 쉬지도 않고 저렇게 날개짓을 하지? 아마 굉장히 궁금해하셨을 겁니다. 그 철새들이 과연 무엇을 먹는가를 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철새의 에너지원인 먹이에 바로 이 옥타코사놀이라고 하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클레톤이라고 하는 박사가 이 성분을 조사해서 지구력 증가에 도움을 주는 생리활성 물질이라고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힘찬 남자의 이 제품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아까 맨 처음 말씀을 드렸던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서 어, 기능성 인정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호로파 종자 등의 복합 추출물에서는 남성의 갱년기 건강에 도움을 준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옥타코사놀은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준다. 그 이외에 아연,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하고요. 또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도움을 준답니다. 왜 우리가 어릴 때는 막 왕성하지만 나이 먹어가면서 세포 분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흔한 말로 쪼그라들잖아요. 아연 성분도 들어있고요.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투, 비 투는 체내 에너지 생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비타민 비 식스 이런 것들까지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돼요. 이 수많은 연구와 임상실험을 통해서 오랜 기간 동안 개발이 된 제품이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저 하루에 한 캡슐, 물 한 모금 꿀떡. 이걸로 여러분들은 힘찬 남자로 다시 태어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루 한 캡슐, 한 정제 충분히 물과 함께 드시면 좋고요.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인정받은 바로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애드올의 힘찬 남성을 위한 힘찬 남자, 여러분께 새로운 삶을 열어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힘차면 가정이 행복해지고 아내의 얼굴이 아마 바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도 더 큰 성과가 생기기를 저와 애드올이 함께 기원합니다. 힘내자고요.